야, 일단 잘릴 때 느낌이 너무 부드러웠습니다. 지금 잘린 단면도 보시면 엄청 깨끗하게 잘 잘리는 모습이고요. 자, 지금 3T도 똑같이 절단된 면이 굉장히 깔끔하게 나왔습니다. 철근도 이렇게 단면이 굉장히 깨끗하게 나오는 모습이고요. 1단에서는 2200rpm 저속으로 얇은 철판이나 철 파이프를 절단할 수가 있었고요. 2단에서는 3200rpm으로 구리, 알루미늄을 절단할 수 있었습니다. 가장 빠른 RPM인 3단은 4200rpm으로 나무, 합판, 플라스틱을 자르기에 용이하였습니다.